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새로 꾸며지면서 내년 총선에서 인천의 선거구가 어떻게 확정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국제공항 자기부상열차의 2단계 확장이 현실 가능성이 낮다는 지적이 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강화에서 강원 고성, 동서 녹색평화 고속도로의 시작점인 강화 해안순환도로 최북단 DMZ 구간이 지난 23일 개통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시가 네이버 제2데이터 센터를 청라에 건립하겠다는 유치 의향서를 네이버에 제출하는 등 유치 경쟁에 돌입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국제공항 자기부상열차의 2단계 확장이 현실 가능성이 낮다는 지적이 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이유는 6천억 원이 넘는 사업비와 시설 유지관리 등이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공사 관계자는 무료로 운영되는 자기부상열차의 2단계 확장은 사업성이나 운영 부문 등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려울 것으로 본다며 유지비용을 감당하는 것도 공사 입장에선 부담 요소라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강화에서 강원 고성, 동서 녹색평화고속도로의 시작점인 강화 해안순환도로 최북단 DMZ 구간이 지난 23일 개통됐다고 전했는데요. 이 도로는 강화도 전체에 한 바퀴 도는 해안순환도로의 강화읍 대산리에서 양산면 철사리 5.5km 구간으로 2011년 7월 접경지역 발전 종합계획에 반영된 이후 총 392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강화도가 명실상부 해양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